오늘은 튼살 치료에 관련돼서 많이 이제 질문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오래된 튼살도 개선이 가능한지에 대한 문의가 많은데요. 오래된 흰색 튼살의 경우에도 치료를 하게 되면 당연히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개개인의 피부 재생력에 따라서 좋아지는 정도의 차이는 있는데, 어떤 분들은 빨리 많이 좋아지시고 또 어떤 분들은 천천히 좋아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단 꾸준히 치료하시게 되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고요. 붉은색 튼살일 때 치료를 하게 되면 경과나 효과가 좀 더 좋은 편입니다. 효과의 차이는 개개인의 피부 재생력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고요. 이 튼살의 두께, 아주 넓거나 또는 좁거나 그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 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튼살 이 한의학적 치료와 또 레이저 치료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둘 다 튼살 치료의 효과가 좋은 치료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레이저 치료는 열 자극을 피부를 재생시키는 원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방 침 치료는 그 튼살 부위를 물리적인 자극을 통해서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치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방 침 치료의 장점은 아주 세밀성이 뛰어나면서 치료 후에도 당일부터 샤워나 일상생활이 가능하고요. 효과가 좀 더 좋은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제 레이저 치료를 받다가 다시 침 치료를 하시는 분들의 만족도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예전에도 한쪽 다리는 레이저 치료를 하시고 한쪽 다리는 침 치료를 한 분이 계신데요. 그러한 경우에도 이 침 치료의 결과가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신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꾸준히 치료를 받으신다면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 포기하지 마시고 치료를 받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튼살 침 치료할 때 통증이나 자국이 얼마나 가는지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시는데요. 치료 시 통증은 마취크림을 바른 후에 시술이 들어가기 때문에 통증의 강도는 누구나 참을만 하다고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고 치료를 받으십니다. 거의 통증을 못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약간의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냉동 마취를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니 그런 부분들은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치료 후에 침 자국의 경우에는 보통 한 1, 2주 정도 가는 경우가 많고요. 침 시술 후에 서서히 옅어지면서 튼살도 같이 옅어지고 흐려지게 됩니다. 침 자국이 있는 동안에도 샤워나 운동 등 일상생활은 그대로 하실 수가 있고요. 침 자국이 있을 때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되는 이 보습 크림을 발라주시면 재생되는데 좀 더 많은 도움이 되는데, 저희 한의원에서 쓰는 이 차울크림 요거를 또 이런 재생에 쓰시면 또 많이 도움이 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로, 튼살 크림만 발라도 튼살 개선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미 튼살이 생겼을 경우에는 크림만으로 좋아지기는 어렵습니다.
초기에 붉은 튼살이나 튼살이 진행할 때 꾸준히 발라주시면 약간의 효과가 있을 수는 있지만, 보통 이제 저희가 쓰는 이 차울크림의 경우 다른 어떤 제품보다 효과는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시술 후 자국이 있을 때 피부 재생과 보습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제 튼살 치료하고 나서 호전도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튼살의 두께나 심한 정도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가늘고 얇을수록 또 피부 재생력이 좋은 분들은 호전율이 좋아서 60%에서 80% 이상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 너무 두꺼운 튼살이나 또는 피부 재생력이 약한 분들은 30%에서 60% 정도의 호전율로 조금 떨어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튼살 치료의 원리나 방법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튼살은 피부가 갈라져서 생긴 일종의 흉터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미 생긴 튼살의 경우 원래대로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튼살 부위를 세밀하게 자극을 주어서 피부 재생을 빨리 도와주는 것으로서, 열 자극을 주게 되면 레이저 자극이 돼서 레이저 치료가 되는 것이고요. 침 자극을 통해서 물리적인 자극을 주어서 재생을 도와주면 침 치료가 되는 것이고, 박피나 필링 등의 화학적 자극을 줘서 피부 재생을 도와주게 되면 화학적 필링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치료를 함으로써 피부 재생을 도와주고 튼살을 옅어지게 하는 그러한 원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튼살 시술 후 부작용이 있거나 치료 재발이 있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튼살 한방 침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좋아지는 정도 차이가 있을 뿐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것인데요. 간혹 치료 중간에 약간의 가려움증이 있을 때가 있는데, 이때는 보습을 잘 해주시거나 긁거나 자극을 피해 주시면 다시 원래대로 재생되면서 좋아지게 됩니다. 치료 후에는 질환이 아니라 재발되지 않고요. 좋아진 상태를 잘 유지되고 오히려 피부 재생력이 좋아져서 점차로 튼살이 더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덟 번째로 튼살 커버 이 타투를 했는데 시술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요즘 튼살 치료로 타투 치료, 영구화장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튼살 영구화장 타투 치료는 시간이 지나면서 색이 변해서 오히려 더 티가 나고 이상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타투 시술은 되도록 권유드리지 않고요. 자연 재생을 도와주는 한방 침치료가 더욱 안전하면서 향후 지속적으로 더 효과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타투 후에도 치료는 가능한데 이 색소 때문에 치료가 더 늦어지는 경우가 많고 나중에 색이 변하면서 색깔 차이가 심하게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홉 번째로 임신 중 튼살의 경우 언제부터 치료가 가능한지 이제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보통 이제 임신 8개월에서 9개월 때 복부나 하지 또는 상체 쪽에 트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산 후에 산후조리가 끝난 뒤부터 치료하시는 것이 가능한데, 보통 산후에 한 달에서 두 달 뒤부터 가능합니다. 산후에 비만이나 산후조리를 같이 한약 치료를 하시면서 튼살 치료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더욱 효과가 좋을 수 있습니다. 열 번째로 급격하게 살이 찌면서 튼살이 생겼는데 살이 빠지면 원래대로 돌아오는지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는 분들이 계십니다. 체중 변화로 인해서 피부 면적이 갑자기 증가하면서 생기는 튼살은 일종의 피부가 갈라져서 생기는 흉터와 비슷하기 때문에 이 체중이 빠져서 다시 돌아간다고 해도 튼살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탄력이 떨어져서 쭈글쭈글해지게 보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탄력에 도움이 되는 매선침 치료나 또는 약침 치료를 통해서 튼살 치료와 병행하게 되면 튼살도 좋아지고 탄력도 회복하는데 많이 좋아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튼살에 대해서 여러 궁금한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또 다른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댓글을 주시거나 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